Intro, VVIP Auto Serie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도로 위 자동차가 아닌 바다 위의 궁극의 머신을 소개합니다. 대한민국의 자존심, 영광의 이름을 지닌 ROKS 서울 FFK952입니다. 1. 역사와 상징성. ROKS 서울은 1984년 진수되어 1985년 취역한 대한민국 해군의 울산급 호위함입니다. 이름 그대로 수도 서울을 상징하며 30년이 넘는 세월 동안 바다를 지켜낸 수호자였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은퇴하여 서울함 공원에서 국민들에게 그 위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동차라면 역사적인 플래그십 모델과 같은 존재라 할 수 있습니다. 2. 디자인과 외형미. 길이 103.7m, 폭 12.5m, 바다 위를 가르는 선체는 강인하면서도 유려한 선을 그려냅니다. 매끈하면서 각진 실루엣은 마치 스텔스 슈퍼카를 연상시키며 각종 레이더와 포탑은 미래형 옵션 패키지처럼 절묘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보는 순간 압도적인 카리스마가 느껴집니다. 3. 추진력과 성능. ROKS 서울의 심장은 CODOG, 디젤 플러스 가스터빈 혼합 추진 시스템입니다. 디젤 엔진으로는 장거리 항해를, 가스터빈을 켜면 최대 속력 34노트, 약 시속 63km로 바다를 질주합니다. 이는 슈퍼카의 하이브리드 powertrain처럼 상황에 따라 모드를 전환하며 무한한 힘과 효율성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무엇보다 8,000해리, 약 15,000큼, 항속력은 끝없는 자유를 의미합니다. 4. 전자 장비와 무장 하이테크의 결정체. 서울함은 단순한 배가 아니라 움직이는 요새입니다. 레이더와 소나는 수평선 너머까지 감지하고 전자전 시스템은 보이지 않는 위협을 차단하며 76mm 함포, 30mm 기관포, 하푼 미사일, 어뢰까지 풀 패키지 무장은 궁극의 퍼포먼스 옵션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로 치면 자율주행 AI, 액티브 서스펜션, 그리고 하이퍼카급 부스트 모드를 동시에 장착한 괴물입니다. 5. 조종성과 안정성. 거센 파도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항해, 바로 이것이 서울함의 진정한 기술력입니다. 선체 밸런스와 안정화 시스템 덕분에 무장은 정확히 목표를 겨냥할 수 있습니다. 슈퍼카가 고속 코너링에서 노면에 달라붙듯 서울함은 파도 위에서도 흔들림 없이 자기 길을 달립니다. 6. 승조원과 인간적인 경험. 186명의 승조원이 생활하는 공간은 효율적이면서도 안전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장거리 임무에서 편안함과 피로 최소화는 필수였고, 이는 자동차에서의 럭셔리 인테리어와 동일한 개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엔진의 진동과 소음을 억제하는 기술은 곧 프리미엄 차량의 NVH, 소음 진동 불쾌감 억제 기술과 맞닿아 있습니다.
7. 강점과 매력, 하이브리드급 추진력, 무한 항속거리, 전천후 무장 패키지, 안정적 주행 성능, 역사적 상징성, 이 다섯 가지가 바로 서울함이 가진 궁극의 매력입니다. 8. 한계와 현실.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연료 효율은 가스터빈 가동 시 급격히 떨어지고 1980년대 설계이기에 최신 스텔스함보다는 전자 장비가 뒤처질 수밖에 없습니다. 좁은 수역에서는 기동성이 제한된다는 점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한계조차 세월의 무게라는 매력으로 변환됩니다. 9. 결론. 바다 위의 하이퍼머신 ROKS 서울 FFK952는 단순한 군함이 아닙니다. 힘과 우아함, 전통과 기술이 융합된 하나의 걸작입니다. 자동차 세계의 하이퍼카처럼 이 배는 바다 위에서 전설로 남았습니다. 만약 서울함이 자동차였다면 그 이름만으로도 가슴이 뛰는 진정한 VVIP 머신이었을 것입니다.